민족 기록화 전람회입니다. 박 대통령께서는 우리 민족의 발자취를 그림으로 점철하고 그 순환과 애환을 뒤돌아보며 정직한 국민 정신 풍토를 가꾸어 새마을운동을 문화적인 경지로 승화시키는 새로운 장을 열었습니다. 우리 역사의 고증과 유물을 올바로 이해하기 위하여 틈틈이 국립박물관의 소장품도 관람했습니다. 손수 그림을 그리며 회화에 높은 안목을 가지셨던 박 대통령께서는 해마다 국전을 관람하셨습니다. 그리고 1974년부터는 봄, 가을 두 차례에 걸쳐 국전을 개최하도록 뒷받침해 주셨습니다. 특히 신라문화에 깊은 관심을 기울이던 박 대통령께서는 신라 유물을 보존하기 위하여 신라문화의 보고인 경주에 박물관을 개관하고 출토되는 유물을 전시 보존하여 찬란한 신라문화의 모습을 오래오래 빛내도록 다졌습니다. 광주 박물관입니다. 신한 유물이 발굴되면서 이를 효과적으로 전시하고 선사시대의 중요 유물들을 소장함으로써 예도 호남의 빛나는 문화유산들을 길이 보존하고자 건립된 이 광주박물관은 광주 북구 내곡동에 대지 24,433평에 건물 2,157평에다 4개의 전시관에는 800여 점의 유물들이 소장되어 있습니다. 박 대통령께서는 우리 민속음악에도 많은 관심을 기울이셨습니다. 서양 음악만이 음악인 줄 착각하고 있는 우리의 음악 현실을 안타까워하며 국악 발전에도 정성을 다해 뒷받침해 주었습니다.
국립극장입니다. 연극 문화를 향상시키기 위하여 남산에 국제규모의 국립극장을 건립하고 국가의 재정적 지원으로 운영케 함으로써 공연예술의 발전에 크게 이바지했습니다. 박 대통령께서는 우리나라 문화예술의 대전당인 이 세종문화회관을 건립했습니다. 대강당, 소강당, 회의장, 연회장, 전시장 등으로 이루어진 이 회관에는 회전무대, 수평 이동무대, 승강무대 등 무대만 해도 500평이 되고 모든 음향을 고루 낼 수 있는 장치를 갖춘 세계적인 규모의 호화롭고 다양한 문화전당입니다. 박 대통령께서는 이 세종문화회관을 개관하면서 민족문화의 긍지를 살릴 수 있는 전당이 돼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신라통일 빛난 역사, 그 애국정신 이어받아 평화통일 이룩하기를 그렇게도 염원하던 박정희 대통령은 경주 남산 기슭 양지 쪽에 신라의 열 자자손손 기리기 위한 통일전을 새로 건립했습니다. 통일대업 이룩한 영령들 앞에 숙연히 고개 숙이는 박 대통령의 가슴 속엔 분단된 민족의 한과 아픔이 못다 이룬 꿈이 되어 응어리 졌습니다. 이 슬픈 역사, 결코 후대의 유산으로 물려서는 안 된다고 다짐하는 박정희 대통령.